안녕하세요. 본격 식구방송 폰아저씨 김홍태입니다.
점순이?
앵그리점, 네, 앵그리점 나와주셨습니다.
점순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가 오고 싶으면 오고 <laughs> 계속 연락 없다가, 어?
어? 어, 내 맘이지 그거는.
그러니까 갑자기 와가지고 뭐 문이 닫혔냐느니 어쩌느니 나는 가게 잘 있는데.
뭐.
자, 오늘의 주제입니다.
이제. 네.
이걸 큰 소리로 읽어주십시오.
휴대폰을 샀는데 배터리가 너무 일찍 닳아요.
네,
그래요. 새 거는 좀 오래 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왜 바꾸러 오셨냐고 꼭 물어봅니다, 저는. 네?
음, 음.
기존 폰에 뭔, 뭔가에 부족함이 있으니까 바꾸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중에 한 가지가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단다. 핸드폰이 오래돼서.
어, 맞아, 맞아.
네, 맞습니까?
네. 네.
지금 모 의원에서 점 빼고 지금 며칠째입니까?
음. 지금 오 일째입니다.
네. 신랑이 지금 여기 와서 이러고 있는 거 알아요?
모르죠.
모르죠. 신랑은 지금 바깥에서 열심히 이 추운 데서 일하고 있는데.
<laughs> 맞아요.
그죠? 지금 남의 집 저기 논팽이하고 지금 수다 떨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 맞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해하실 거예요.
<laughs> 며칠 전에 아주 착하신 분이 핸드폰을 구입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단다.
음. 네.
배터리가 빨리 닳아서 교체 핸드폰을 새로 샀는데 기존의 폰보다 더 빨리 단다는 거예요.
왔는데, 뭔 일이야?
그러니까 바꾼 의미가 없잖아. 그래서 저한테 이제 전화를 주셨어요.
그렇지.
음, 근데 이분이 얼토당토 않는 얘기를 하는 분이 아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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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역시 마찬가지잖아요. 저 역시 배터리가 빨리 다는 분한테 배터리가 더 빨리 다는 폰을 팔았을 리 만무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난 사기꾼이 아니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 문제가 발생했잖아.
음.
그럼 우리가 침착해야 돼.
침착해.
그리고 공동 둘이 같이 휴대폰을 나한테 구매해 주신 분, 그리고 판매한 나, 이 둘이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머리를 맞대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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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죠? 차분하게 생각을 했죠. 어떻게 해야 되나. 분이 저한테 샀으니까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고요.
그랬는데,
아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laughs> 틀린 얘기를 할 때도 있고요. 오히려 손님보다 더 비효율적으로 쓰기도 하고 그래요.
이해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핸드폰에 이상이 있으면 서비스 센터를 가야 됩니다.
음,
당연한 얘기지만 당연한 거를 어, 이게 기본이거든요. 기본을 무시하면 안 돼요. 왜냐면은 그 기본이 소비자, 곧 고객님을 원하는 길이거든요.
음, 음.
되게 무성의하게 한 답변이라고 들릴 수가 있어.
들을 수 있죠.
그걸 누가 몰라? 이렇게 어?
그렇지.
몰라서 물어? 그러려고 너한테 전화했어? 이럴 수 있지만 그게 기본인 거야.
그래.
왜냐? 핸드폰을 처음에 바꾸잖아요.
음.
그러면 십사 일이라는 거, 이 숫자가 있어요. 십사는 뭐냐? 일주일에 칠 일이잖아.
네. 이 주.
이 주 동안에 십사 일 이전과 이후가 확 달라.
어.
십사 일 이전에 핸드폰이 문제가 있으면은 구매한 곳에서 교환이 가능합니다.
아, 아,
간편해요.
그냥 와서 바꿔달라고 하면 안 돼.
안 돼.
서비스 센터에 가서 핸드폰을 보여줘. 이거 좀 이상하다 그랬는데 기기 결함이 맞아.
음, 음, 음,
확인서를 끊어줍니다. 불량 판정서를. 서비스 기사가 아, 이거 제품이 약간 결함이 있네요. 사소한 결함이라도 십사 일 이전에 결함건이면은 저희들도 편하게 끊어줍니다. 네.
음.
그리고 저희들도 그, 그 서류만 있으면 새 폰과 편하게 교체를 해요.
바꿔 쓰지.
물론 번거롭죠. 손님이 한번 서비스 센터에 가야 되고 저희도 역시 핸드폰을 똑같은 작업을 두 번 해야 되니까 번거로운데 뽑기를 잘못한 걸 어떻게 해.
그렇지.
이상이 있는 거를.
바꿔줘야죠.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서비스센터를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서비스센터에는 누가 계세요? 서비스 기사님이 계시잖아요.
네.
그분들은 핸드폰의 전문가입니다.
음,
핸드폰 병원 의사, 의사 선생님들이세요.
그렇죠.
그래서 그분들이 보는 게 정확하고요. 그분들의 입에서 나오는 설명이 고객이 들었을 때 납득하기가 편합니다.
음,
이해가 되고 수긍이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하라 대처라든지 방안을 알려주시잖아요. 그죠?
음, 음,
그래서 서비스센터를 가셔야 되는 거예요. 설령 두 군데를 이렇게 여기도 물어보고 여기도 물어보는데 서비스센터는 꼭 물어봐야, 꼭 방문해야 되는 거지.
음, 음,
서비스센터를 만약에 못 간다. 그러면 전화 서비스가 있잖아. 고객 서비스. 일오팔팔 삼삼육육, 일오팔팔 칠이팔오.
음, 음, 음,
전화로 해서 원격으로 진료를 받을 수도 있어요. 원격 어플을 까는데 이 원격 어플은 나쁜 놈들이 이용하면 보이스피싱에 악용될 우려가 있지만 삼성은 갤럭시 원격이라는 원격 어플이 있는데 원격 어플을 깔고 그 상담원이 요구하는 숫자를 누르면 그 상담원이 내 폰을 들여다볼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스피커폰을 통해서 얼마든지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대단한데?
그렇죠?
어,
네네. 그렇게 조치를 취하면 됩니다. 이거는 배터리 문제뿐만 아니라 모든 문제에 해당되는 거예요. 핸드폰을 구입하면 내 서비스센터, 내 고객 서비스의 전화번호는 어딘지, 그리고 이거를 잘 활용하시라는 얘기면 여러분들 그렇게 번거롭지 않습니다.
음.
의외로 가까운 곳에 있고요. 그죠?
그런, 그런 결합, 뭐, 고장 나는 경우가 있다는 거네요. 새 거라도. 핸드폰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핸드폰을 판매하는 곳이 이제 삼성 한 군데잖아요.
네.
제조사는 엄청나게 많은 핸드폰을 팔기 때문에 거기에 비례해서 불량이라든지 고장, 또 소비자 과실 여러 문제로 서비스센터에 가면 월요일날 되면 엄청 북적입니다.
응.
우리 병원 가면 사람 되게 많고, 야, 이거 병원 정말 돈 버는 데는 병원밖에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 식으로 서비스센터에 이용을 많이 하시는데 의외로 그 내가 휴대폰을 구입하면 그 구입한 비용 안에 서비스 비용이 포함이 다 되어 있는 거예요. 그거를 권리를 누리셔야 되는 겁니다.
아,
전화 연결 어렵지 않거든요. 방문, 방문해서 대기 시간 얼마 안 걸려요. 의외로 바쁜 시간 월요일이라든지 아니면은 막 추석이라든지 연휴 다음 날 같은 데는 되게 바쁘겠죠.
음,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평일 오후 같은 때는 그렇게 어 붐비지는 않습니다. 붐비더라도 상담 인력들이 많기 때문에 바로바로 빠집니다. 삼십 분 안쪽으로는 다 되세요. 그래서 무조건 병원에 가서 검진은 무료입니다.
무료죠.
검진은 무료예요. 점검은 무료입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기기 결함이, 내가 잘못했는데 기기 결함이면은 당연히 걔네들이 무상으로 해줘야 되는 거고, 내가 떨어뜨리거나 뭐 물에 빠뜨리거나 이런 본인 과실이면 그때는 수리비가 나오고 수리비 견적이 이 정도 나오는데 고치실 의향이 있느냐 이렇게 해가지고 처리를 하고 보험이 있으면 보험 이용해가지고 하면 되는 거죠.
음.
그죠? 네.
음.
이 이야기를 우리 앵그리 정님이 모르시니까 이렇게 길게 했네요. 여러분들 답답하셨죠?
모르는 사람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러면은 이 기기 결함이 아닌데도 배터리가 빨리 다는 것처럼 느끼실 수가 있어요.
감사합니다. 음, 아닌데. 음, 빨리 간다. 음,
그럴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아까는 하드웨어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이제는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음, 음,
우리가 핸드폰을 어떻게 조작하는지에 따라서 핸드폰이 좀 더 어, 과방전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첫째, 밝기 조절.
음.
밝기를 밝게 해놓거나 밝기를 밝게 오래 켜놓으면, 설정에 디스플레이에 들어가시면은 어, 휴대전화 그 화면 자동 꺼짐 시간이라고 있어요.
밝기. 네네네.
예, 핸드폰을 놔두면은, 우리 이거 앵그리정님 건데 핸드폰을 놔두면은 이렇게 있다가 화면이 꺼지잖아요.
있어요.
왜냐면은 배터리가 다니까 그 시간을 설정해 놓을 수 있는데 짧게 해 놓으시는 분들은 삼십 초 권장하고요.
응, 응, 응,
저같이 좀 꺼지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 저는 어떤 주의냐면 배터리 자주 따라도 되니까 나는 이거 켜져 있었으면 좋겠어.
응. 그래.
예. 그리고 저는 여기에서 가게에 주로 있다 보니까 계속 충전기 꼽아놓고 그러잖아요.
지금, 음, 네.
앵그리정님 집, 집중하십시오.
어, 네. 지금.
이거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내용입니다.
아, 지금, 지금 실습하고 있어.
혹시 알아요?
실습하고 있어.
혹시 알아요? 앵그리 정님이 또 우리 가게에서 일하게 되실지? <laughs> 자, 그리고 이 설정에 들어가시면 또 휴대전화와 관련된 그런 배터리와 관련된 경우가 많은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와이파이를 켜놓는다든지 블루투스를 켜놓는다든지 위치를 켜놓는다든지 여러 가지 켜놓는 게 많잖아요.
그래요. 네, 네, 네. 네네네.
많이 켜놓으면 배터리가 많이 달까요? 적게 달까요?
많이 달겠죠.
많이 달죠. 이거 앵그리님 내가 만지려고 하니까 이렇게 또 이렇게 락을 걸어 놓으셨네. 락 좀 풀어주세요.
기억입니다.
아, 아 이거 다 그 만천하에 공개해서 어떻게 해요? 유명하신 분이.
괜찮아요. 아무, 저는 비밀이 없는 여자라서.
그렇습니까? 막 이런 거 이제 켜놨잖아요. 여러 게 이제 많이 켜져 있을수록 어 이게 배터리가 빨리 다는 건 그거는 당연한 상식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죠?
네.
네. 아, 이거 중요한 내용이다.
뭐,
핸드폰을 새로 샀잖아요.
네, 네.
새로 사면요, 처음에 한 삼, 사일간은 핸드폰이 몹시 피곤해합니다.
음. 아, 안, 어, 작동을 하려니까.
우리 앵그리님 강아지 좋아하잖아요.
엄청 좋아요.
강아지도 예를 들어서 환경이 바뀌면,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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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응이, 어, 하, 하, 그래.
네, 자기 집에 원래 주인한테 가려고 하기도 하고, 어, 이 주인의 이 습관을 학습을 하는 시간이 있어요.
어, 맞아.
예? 길들여야 된다는 얘기지. 삼, 사일 정도, 삼, 사일 정도 걸립니다. 그때는 좀 배터리가 어, 과격하게 많이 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삼, 사일 정도는요, 허니문 기간으로 이렇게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기존 폰에 있는 거를 새 폰으로 옮겼잖아요.
네.
삼성 같은 경우는 삼성 스마트 스위치 어플로 이렇게 옮기시거든요. 그러면은 어, 여러분들이 거기서 체크를 하는데 대부분 체크를 안 빼고 전체로 다 옮겨요. 전화, 연락처, 사진, 동영상, 노, 녹음, 예? 뭐 어플 같은 거 다 옮기잖아요.
네.
기존 핸드폰에 있던 어플이 다 기존 버전에 맞춰서 깔려있는 것들인데 새 폰은 안드로이드 그 소프트웨어 버전이 또 올라가요.
네. 네.
신형 폰이기 때문에 그 버전하고 이 버전하고 안 맞아.
음.
그래서 앱이 충돌이 일어날 수 있어.
음.
안 맞는 게 자꾸 거기서 있으려니까 힘들고 부기, 부대끼는 거지. 예?
음.
몸에 안, 나랑 안 맞는 음식 먹어봐. 토하고 싶잖아. 막 그런 거 있잖아.
그렇지. 음.
아니면 새로 업데이트를 해주던지.
음.
그, 그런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삭제를 하고 다시 깐다든지 아니면 업데이트를 눌러준다든지 자동 업데이트를 해준다든지 뭐 이런 과정이 필요한 거죠.
어. 음.
네? 근데 이런 거 솔직히 얘기 들으면은 머리 너무 아프잖아.
그치.
내가 아까 처음에 뭐라 했어? 초장에.
예.
서비스 센터에 가.
다.
아니면은 갈 시간 없어. 그러면은
원격. 일오팔팔.
원격 업, 예, 일오팔팔 칠이팔오 눌러가지고 일오팔팔 삼삼육 눌러가지고 원격으로 해달라고 그래.
음.
상담원 특히 남자들은 여자 저, 이쁜 목소리 좋아하잖아요.
남자들은 귀찮아서 또 안 할 수도 있어요.
아, 왜요? 여자랑 대화하는 거 좋아합니다.
어, 진짜?
네. 아, 근데 가끔 여자분하고 대화를 하고 싶어 전화했는데 남자 상담원이 받을 때가 있다?
내가 또 씨. 아, 미치겠네.
그럴 때 좀 아쉬워. <laughs> 그렇지만 내가 본질적으로 여자랑 뭐 내가 뭐 talking about 하려고 한 게 아니잖아. 문제가 있어가지고 해결하려고, 그치? 이왕이면 여자 상담사가 좋다는 거지.
네.
그냥 기본적으로 머리에 상식 차원에서 담아주시면 좋겠다는 얘기고, 사용자 패턴을 파악하는 시기다. 삼, 사 일.
음, 음. 어, 그런데도 몰랐네.
그런데도 이상이 있으면은, 그런데도 이상이 있으면은 서비스센터에 가야 되는데, 이 이 주 기점으로 이 주 안에
있으면 그 전에 꼭 가야겠네.
소비자는 나 같아도 그래요. 자동차를 사거나 휴대폰을 사거나 나름 고가품이잖아요. 그리고 큰맘 먹고 산다고요. 고관여 상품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이거는.
어,
네? 라면 뭐 신라면 떨어져가지고 어 진라면 사듯이 이런 저관여 상품이 아니에요. 심사숙고해서 나름대로 사는 상품입니다.
그렇지.
뭔가 이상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심리적으로 새 걸로 바꿔줬으면 하는 심리가 있어.
반드시. 맞아.
그치?
어, 나도 그래.
이왕이면.
어, 나도 그래.
근데 이 제조사에서는 맨날 그런 것까지 다 바꿔주면은 거덜나지.
그렇지.
어?
응,
그래서 그냥은 안 바꿔준다고.
음,
결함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판매처에 아무리 얘기해봤자 소용이 없다고요.
음,
핸드폰 본인이 느끼는 감정이 이 전화상이나 아니면 만났을 때 이 판매한 사람한테 전달되기가 힘들어. 어?
음, 음,
우리 심지어 그렇잖아. 내가 이상이 있어서 병원에 갔는데 이상이 없다고 하면 얼마나 황당해.
음,
내가 그럼 시간이 남아서 돌아서 여기 안, 아프지도 않았는데 왔단 말이야?
음.
이렇게 막, 막 열, 열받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야.
그렇지.
차근, 어? 마음 가라앉히고 서비스센터에 일단 가서 자초지종을 설명을 해.
음, 음, 음,
내가 핸드폰을 바꿔가지고 이러이러한 것을 쓰고 있는데 너무 이상하다. 어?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간다. 조곤조곤 얘기를 하란 말이야. 어? 그 사람 직원이에요. 삼성이란 직원.
음,
웬만하면 사람, 선생님을 도와주는 사람이란 말이야. 예, 설정에, 휴대전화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네, 배터리라고 있습니다.
음, 설정해. 음,
거기를 눈여겨보셔야 돼요.
배터리. 네.
자, 배터리 여기 누르잖아요.
음, 음.
배터리 누르면 우리 형수님의, 예?
배터리.
예, 뭘 사용하는지, 어?
음, 음.
네가 지난밤에 무슨 일을 했는지 다 알고 있다. 뭐 이런 거지, 말하자면.
십오 시 이십칠 분 지금 뭐예요?
그렇지. 이거?
남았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네, 네.
음,
여기 절전 모드 잘 켜놨네. 여기 백그라운드 사용 제한이라고 있어요.
네네.
백그라운드는 뭐냐면 요 밑에서 물밑 작업하는 거예요.
음.
내가 사용하지 않는 것 같아도 이 핸드폰이 계속 돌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를 열어보시고 사용은 안 하는데 이거 왜 자꾸 돌아가고 있지? 이러면은 거기서 지우시면 돼요. 백그라운드 사용 제한을 누르시면은
그러시면
지금 잘 되어 있는 거예요. 요거가 켜져 있으면 되는 거고요. 네.
사용하지 않는 앱을, 음,
네네네. 그리고 여기 이제 배터리 최적화 같은 것도, 지금 여기 최적화 버튼 있잖아요.
음, 음, 음.
이런 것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예, 그러면은 보탬이 됩니다. 오늘 드린 말씀의 핵심은 첫 번째, 휴대폰을 사셔도 처음에 삼, 사일간은 얘가 사용자 패턴을 어, 파악하기 위해서 한 삼, 사일 정도는 얘가 조금 피곤하다.
기간 피곤하다.
피곤해서 빨리 단다.
음, 음.
네. 우리 사람도 배터리 방전됐다고 하잖아.
그렇죠.
피곤하면은.
어.
네. 두 번째는 이런 일이 있으면은 행여 모르기 때문에 어, 서비스 센터에 가서 정확하게 진단을 받고 이상이 있으면 거기서 바로 어, 불량증을 끊으면 새 폰하고 교체가 쉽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와, 감사하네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어, 너무 훌륭해요. 오늘 잘 왔습니다.
아유, 또
보고 싶더라고, 오늘.
저, 아유, 그래요? 인사로 하는 말이지만 기분 좋네요. 네?
목이 항상 이랬던 것 같은데 왜 이러지?
네. 자, 우리 앵그리 정님께 우리 또 출연해주셔서 감사드린다고 소정의 네, 기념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네.
어제, 어제 받았어야 되는데.
오늘 감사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거 있어. 요즘에 핸드폰 새로 나오면, 내로, 새로 나온 거는 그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이라고 화면이 되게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응.
부드럽게. 예?
어,
우리 예전에 치킨 팔아봐서 알잖아. 식감이 되게 부드러운 거야. 겉바속촉이라고.
속초.
어, 근데 옛날 폰이나 아니면 좀 싼 폰은 육십 헤르츠, 어?
지금은?
어, 구십 헤르츠, 백이십 헤르츠 이거거든. 근데 백이십 헤르츠로 하면은 이것도 배터리 소모가 좀 빨라요.
음,
그래서 육십 헤르츠, 이게 너무 이렇게 부드러운 거 그렇게 뭐 안 부드러워도 된다 생각하면은 화면 넘길 때, 그렇죠.
화면 넘길 때?
우리 커피도 이렇게 목 넘김이 부드러워 이런 것처럼 화면 넘길 때 좀 부드러우면은 눈도 덜 피로하고 그렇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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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연스럽고. 네, 그래서 그 화면 주사율 백이십 헤르츠로 해놓았을 때, 어, 화면은 보기 좋지만 배터리 소모는 빠르다.
음, 음.
그래서 육십 헤르츠로 놓고도 한번 해보시고, 아, 또 그런 경우도 있다. 아까 얘기했잖아.
너무 많아.
와이파이가 필요 없고 데이터 요금을, 데이터가 많이 소모해도 되는 사람은 와이파이를 굳이 켜놓지 마.
응. 아, 끄고.
그리고, 예, 그리고, 어, 파이브지가 안 터지는 곳에서 자꾸 파이브지를 잡으려고 배터리 소모가 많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죠?
어, 은근히 소모가 많아.
그럴 때는 아직 지금 파이브지 기지국이 많지가 않잖아.
어.
그래서 그냥, 네, 포지로 놓고, 포지 전환 모드로 놓고 쓰시길, 배터리 그 꿀팁 있으면 저한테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 안 될 때 죽었는데.
날씨가 급격히 추워졌습니다. 건강 유시, 유의하시고요. 식사 잘 챙겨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맞나요?